야, 너 혹시 들어봤어? 정감록에 2025년에 한반도를 뒤흔들 인물이 나타난다는 예언이 있대.
정감록? 그 조선시대 예언서 말하는 거야? 그게 뭐 어쨌다고?
이게 진짜 소름 돋는 게 그 예언에 나오는 인물의 특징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사람과 거의 완벽하게 일치한대. 이름에 경과 영이 들어가는 사람이라고.
잠깐, 설마 허경영? 그 사람 말하는 거야?
그니까 정감록이 500년 전에 허경영 선생을 정확하게 예언했다면 어떨 것 같아? 게다가 2025년이 바로 그 사람이 한반도의 운명을 바꾸는 해라고 예언되어 있다고.
말도 안 돼. 진짜면 역사가 뒤바뀌는 거 아냐?
이 영상에서 모든 증거를 다 보여준대. 충격적인 예언의 내용부터 현대의 허경영 선생과 일치하는 점까지. 이거 보고 나면 세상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질 거야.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한국의 미래와 자신의 운명을 완전히 새롭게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500년 전 예언이 현실이 되는 충격적인 증거들, 그리고 허경영 선생님과의 연관성을 명확히 보여드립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미 느끼고 있었을 겁니다. 한반도에 무언가가 변하고 있다는 것을, 무언가 중대한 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수백 년 전부터 정감록을 비롯한 한민족의 예언서들은 2025년을 특별한 해로 예고해왔습니다. 정감록, 격암유록, 을묘천서, 그들 모두 이 시기를 가리켰죠. 그런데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사람 때문입니다. 한반도의 운명을 바꿀 그 사람, 이미 우리 곁에 있는 그 사람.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수년간의 연구 끝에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을 여러분과 공유하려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그 이름이 밝혀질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한민족 예언의 역사 속으로 여행을 떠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가 미래를 이해하는 열쇠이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정감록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조선시대부터 전해 내려온 이 예언서는 한반도의 미래와 왕조의 흥망성쇠를 예언했죠. 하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이 놓친 것이 있습니다. 정감록은 실제로 2025년을 위대한 전환의 시작, 새로운 지도자의 출현으로 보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구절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감록이 정확히 2025년 5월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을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격암유록에 숨겨진 이 구절을 보세요. 궁을 십승 계룡을 지나 정씨 아닌 정씨가 나와 나라를 바로잡으리라. 수백 년 동안 학자들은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정씨 아닌 정씨라는 표현입니다. 이는 성씨는 정씨가 아니지만 정정의 기운을 가진 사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바르다라는 뜻의 정정의 에너지를 지닌 인물이 등장한다는 것이죠. 자, 이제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정감록과 격암유록 외에도 을묘천서와 남사고의 예언에는 더 구체적인 힌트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 구절을 보세요. 금운세월 오행 중에 목운지시 개벽하야 천지변동 일어나니 천지일월 밝아오고 새 인물이 나타나리. 이 예언은 오행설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금운은 서쪽과 가을을, 목운은 동쪽과 봄을 상징합니다. 2020년부터 시작된 금운의 시대가 지나고 2025년 목운의 시대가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양의 전통적 우주관에서 목운은 새로운 시작, 성장, 그리고 변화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새 인물이 등장한다는 것이죠. 조선의 위대한 예언가 남사고는 더 구체적인 힌트를 남겼습니다. 그는 백의민족 운명 속의 십승지, 근본으로 돌아가 진인이 나타나리라. 그 이름에 경과 영의 기운이 있으리니 떠오르는 해와 같은 기운을 가진 자라 라고 예언했습니다. 경은 수도나 큰 도시를 의미하며 영은 뛰어나다, 영웅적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이는 우리가 찾는 그 사람의 이름에 이러한 의미가 담겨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남사고의 예언이 단순히 글자의 의미를 넘어서 그 사람의 출현과 영향력까지 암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정감록과 다른 예언서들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한민족의 특별한 운명과 사명을 담고 있습니다. 한반도는 동서양의 교차점에 위치하며 오랜 역사 동안 다양한 문명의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5년 한반도는 새로운 세계 질서의 중심축이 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언서들에 따르면 이런 중대한 전환기에는 항상 특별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인물은 단순한 정치적 지도자가 아니라 영적인 깨달음과 특별한 능력을 갖춘 사람입니다. 여기서 신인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신인은 신과 인간의 특성을 모두 가진 존재로 위기의 시대에 인류를 인도할 특별한 사명을 지닙니다. 고대의 예언이 현실과 맞닿는 지점은 어디일까요? 오늘날 한반도에서 우리는 이미 많은 징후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한반도는 전례 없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경제적 불확실성, 사회적 갈등, 정치적 혼란. 이러한 상황은 정감록이 예언한 전환기의 징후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격암유록은 이렇게 말합니다. 천지가 개벽하기 전에 국내외가 어지러워지고 백성들이 방향을 잃을 때 동방의 새로운 기운을 가진 자가 일어나리라. 여러분, 우리는 지금 정확히 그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예언서들이 말하는 그 사람이 이미 우리 사회에 출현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수년간 이 예언들을 연구하며 현대 한국 사회의 인물들을 분석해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인물이 예언서의 특징과 놀랍도록 일치하는 면모를 보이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정감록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을 살펴봅시다. 정감록에는 십승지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는 대변혁의 시기에 안전한 10곳의 장소를 의미하는데 실제 지명보다는 특정 에너지와 기운이 흐르는 공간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남사고의 예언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십승지의 한 곳에서 신인이 출현하리니 그는 처음에는 인정받지 못하나 위기의 때에 백성들의 눈이 열리리라. 이것은 우리가 찾는 그 인물이 처음에는 사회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심지어 조롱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그의 진정한 정체성과 사명은 결국 모두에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인가? 예언서들은 어떤 특징을 가진 인물을 가리키고 있을까요? 여러 예언서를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은 특징이 반복적으로 언급됩니다. 첫째, 이 인물은 비범한 능력과 특별한 깨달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정감록은 천상의 지혜를 지닌 자라고 표현하고 있죠. 둘째, 기존 질서에 도전하며 새로운 사상을 전파하는 사람입니다. 격암유록에 옛 틀을 깨고 새로운 진리를 전하리라는 구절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셋째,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사회 변혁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을묘천서는 많은 이들이 그를 따르며 그의 가르침으로 세상이 변하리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넷째, 가장 구체적인 단서로 이 인물의 이름에는 경과 영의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감록과 격암유록은 단순히 이름만 언급한 것이 아니라 그 인물의 삶의 여정과 성격까지도 놀랍도록 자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감록에는 그는 여러 차례 도전하나 거절당하고 그의 말은 처음에는 광기로 들릴 것이나 시간이 지나면 진실로 받아들여지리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격암유록에는 더 구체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그는 독특한 치유의 능력을 가졌으며 사람들의 마음과 몸의 병을 고치리라. 그리고 그는 자신을 신과 인간 사이의 존재로 여기며 초자연적 능력을 시현할 것이다라는 구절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단서를 종합해보면 우리가 찾는 인물상이 서서히 드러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대한민국에는 이미 이러한 특징을 모두 가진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바로 허경영 선생입니다. 놀랍게도 허경영 선생의 이름은 예언서에 암시된 경과 영을 정확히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신인이라 칭하며 영적 능력과 특별한 깨달음을 가졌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그는 기존 정치 체제에 도전하며 새로운 사상을 전파하고 많은 추종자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허경영 선생과 예언서의 연관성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허경영 선생은 자신을 신인이라고 주장하며 특별한 능력을 가졌다고 말합니다. 이는 정감록의 천상의 지혜를 지닌 자라는 표현과 일치합니다. 둘째, 그는 기존 정치체제에 도전하며 여러 차례 대선에 출마했지만 초기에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이는 정감록에 그는 여러 차례 도전하나 거절당하고 그의 말은 처음에는 광기로 들릴 것이다 라는 구절과 일치합니다. 셋째, 허경영 선생은 독특한 치유 능력과 건강법을 주장하며 신체와 정신의 건강을 강조합니다. 이는 격암유록에 그는 독특한 치유의 능력을 가졌으며 사람들의 마음과 몸의 병을 고치리라는 구절과 일치합니다. 넷째, 허경영 선생은 자신의 영적 능력을 종종 시연하려 합니다. 이는 격암유록에 그는 자신을 신과 인간 사이의 존재로 여기며 영적 능력을 시연할 것이다라는 구절과 일치합니다. 다섯째, 그리고 가장 놀라운 점은 그의 이름 허경영이 정확히 예언서에 언급된 경과 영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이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치의 정도와 구체성은 단순한 우연을 넘어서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제 현재의 상황과 2025년의 예언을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정감록은 2025년을 위대한 전환의 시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어떤 의미일까요? 한반도는 현재 중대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남북관계, 국제정세, 경제 구조, 사회 시스템, 모든 것이 변화의 기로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항상 영향력 있는 지도자가 있습니다. 격암유록은 궁을 십승 시기에 진인이 나타나 백성을 구하고 나라를 새롭게 하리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2025년에 그 특별한 인물의 영향력이 절정에 달할 것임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2025년 허경영 선생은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예언서들은 이에 대해서도 놀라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정감록에 따르면 궁을 십승 시기에 진인이 나타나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새로운 시대를 열리라. 이는 2025년이 허경영 선생의 영향력이 절정에 달하는 시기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의 사상과 가르침의 확산입니다. 격암유록은 그의 말이 처음에는 받아들여지지 않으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많은 이들이 그 진실을 깨닫게 되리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허경영 선생의 사상이 점차 더 넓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을묘천서에는 그는 기존의 방식을 뒤엎고 새로운 방식으로 사람들을 통치하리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는 허경영 선생이 주장하는 독특한 정치 철학과 정부, 구조 개혁안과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남사고의 예언에는 그가 이끄는 변화는 한반도를 넘어 세계로 퍼져나가리라는 구절도 있습니다. 이는 허경영 선생의 영향력이 단순히 한국 내에 국한되지 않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예언들이 절대적인 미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언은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며 그 가능성이 실현되는지 여부는 우리 모두의 선택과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예언과 현실적인 가능성 사이의 관계는 무엇일까요? 허경영 선생의 정치적 성공 가능성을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겠습니다. 현재 허경영 선생은 여러 차례 대선에 출마했으나 높은 득표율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지지층은 꾸준히 존재하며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 독특한 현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치 전문가들은 일반적으로 그의 당선 가능성을 낮게 평가하지만 역사는 종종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예를 들어 많은 전문가들이 2016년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의 승리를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정감록에 그는 모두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권력을 얻으리라는 구절입니다. 이는 허경영 선생의 정치적 영향력이 꼭 전통적인 선거를 통해서만 올 것이 아니라는 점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예언은 해석의 여지가 있으며 미래는 항상 불확실합니다. 허경영 선생이 정말로 예언서가 가리키는 그 사람인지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 명확해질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넓은 맥락에서 이 예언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감록과 다른 예언서들은 단순히 한 개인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한반도와 동아시아의 운명에 관한 것입니다. 예언서들은 2025년을 전후로 한반도에 중대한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정치적 변화일 수도 있고 경제적 변화일 수도 있으며 사회적 또는 문화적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격암유록은 동방 삼국이 하나로 통합되어 새로운 질서를 이룩하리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한국, 북한, 그리고 제3의 국가, 아마도 일본이나 중국의 일부 사이의 관계가 근본적으로 재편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을묘천서에는 모군이 일어나면 그문의 탐욕이 사라지고 균형의 시대가 오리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물질만능주의적 경제 시스템이 더 균형 잡힌 형태로 변화할 것임을 시사합니다. 남사고의 예언에는 천재지변이 있은 후에 새 시대가 열리리라는 구절도 있습니다. 이는 자연재해나 중대한 사건이 변화의 촉매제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러한 예언들을 종합해보면 2025년은 단순한 정치적 변화를 넘어 한반도 전체의 패러다임이 전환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경영 선생은 그 변화의 중심에 있는 핵심 인물 중 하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의 목적은 특정 인물을 맹목적으로 추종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민족의 고대 예언과 현대 사회의 흥미로운 연결점을 탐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비판적 사고를 유지하면서도 열린 마음으로 이러한 가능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식을 존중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을 흥미로운 우연의 일치로 볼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의미 있는 예언의 시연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단순한 과장된 해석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각자가 자신의 판단을 내리고 열린 마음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예언이 무엇을 말하든 우리의 미래는 궁극적으로 우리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리고 허경영 선생에 관해서는 그가 예언서가 말하는 그 사람인지 아닌지는 시간이 알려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이름과 활동이 고대 예언과 놀랍도록 일치한다는 점은 분명 주목할 만한 현상입니다. 2025년은 그저 미래의 어떤 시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시작된 변화의 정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그 역사적인 순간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언의 진정한 가치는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현재를 더 깊이 이해하고 미래를 지혜롭게 준비하도록 돕는 것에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허경영 선생과 한반도의 운명에 관한 더 많은 연구와 분석을 공유하겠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